우와!
오, 좀 커.
이거 가능성 있어.
약간 커, 약간 커.
여보, 이거 가능성 있어.
약간 커.
가능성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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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가능성 있어, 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자.
테스형, 어디 가고 계세요?
아, 알고 싶어요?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했던가? 남이 보면 먹고 대학생인데 나는 바쁘다. 평일이라 다들 출근해 뭔가 하기 딱 좋다. 오늘은 crab을 잡으러 바다로 간다. Crab 좋아하는 와이프 점수도 따고 자급자족으로 식비도 아껴보자. BC주에선 라이센스가 있어야 어로행위가 가능하다. 이게 라이센스. 굉장히 어려운 실기를 통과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돈 주고 사면 된다. 23,000원. 짐을 챙겨 피어로 간다. 서부 영화 주인공을 기대하며 야심차게 샀던 모자. 써보니 영락없는 멕시코 농부구나. 혹시 모를 대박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다. 게잡이틀 2개, 게다물통은 대자로, 그리고 미끼로 쓸 닭고기. 천성이 게을러 준비 없이 와서 사려다 보니 엥? 유기농 마트밖에 없다. 평소에 비싸서 못 사먹던 자유방사 유기농 닭을 개밥으로 샀다. 게으름의 대가가 크다. 그래도 게 잡을 생각에 가슴은 방정맞게 뛴다. 역시 나는 정통 소인배.
야, 귀엽다. 오! <laughs>
좀 말씀이 많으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가까우니까 뭐 빨리 가서 뭘 잡아보고 싶은 <laughs> 욕구가 막 샘솟네요.
멋있어라.
어머, 저건 엄청난 배가 여기 들어와 있네.
여기 게맛이 킹크랩과 더불어 양대 산맥이란다. 배 터지도록 쪄먹고 간장게장도 담궈야지. 크랩라면은 보너스. 상상만 해도 좋구나. 일단 닭을 미끼 주머니에 넣는다. 개들아, 니들도 친환경 좋지? 많이 물어라.
규제가 있는데 암컷은 놔줘야 하고 수컷은 게 뚜껑 사이즈가 16.5cm 이상만 잡을 수 있다. 하나는 가까운 곳을 노리고 다른 하나는 최대한 멀리 던져보자. 내가 좀 하던 원반 던지기로 투척! 아, 삑사리다.
끊기고 있어?
응.
아야, 아야, 아, 이거 진짜 너무.
조심해. 아파?
나 이런 거는 좀 놔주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
잔잔바리만 걸리는구나. 근데 너 뭐냐? 해골? 개인가? 개는 개인데 물개네?
안녕. 너 여기 왜 왔어?
야, 요 놈은 좀 큰 거 같은데 한번 재봐야 되겠다. 너 한번 재보자. 어우, 엄청 모자르네. <laughs> 엄청 모자른데? 잘 가라. 잘 가라, 친구야. 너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아저씨가 네가 너무 크니까 더 커서 와라. 잘 가라. 슈. 여기 또 방황하는 꽃게가 있네. 우리 방황하는 꽃게도, 자, 방황하는 꽃게도 커서 보자. 우리 정신 못 차린 꽃게도 한 마리 여기 있네. 이야. 우? 자, 꽃게도 또 다음에 보자. 아, 또 작네. 아씨, 진짜. 진짜 아깝다. 고고, 고고, 고고.
밑에 있는 거?
당신 이거 한번 해볼래? 이걸로 내가 잴게, 들어서.
어.
옆으로, 옆으로. 어?
얘 너무 작아.
얘는 안 돼. 얘는 탈락. 얘는, 얘도 안 돼. 16. 이거 찍어줘봐, 이렇게. 얘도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 여기서부터. <laughs> 얘도 탈락. 얘는 될 수 있을 것 같아.
플리즈.
아씨. 이게 뭐야. 이야. 진짜 어우, 이거.
0.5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야, 이거 0.5도 아니고, 어우, 이거 16.5cm인데, 16cm. 야, 너 진짜 아깝다. 아, 이거 진짜, 손바닥으로는 이만한데, 그지?
모노드라마?
아.
경치 좋구나. 금강산도 식후경이니 좀 쉬어보자. 물개 또 왔네. 야, 테스형 구독 좀 해라. 깜짝 퀴즈 하나 나갑니다. 깨여사가 뭐라고 했게요? 정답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부가 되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래서 오늘 많이 잡으셨어요?
지금 과도한 어조행위로 힘이 빠져서 지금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사과 적당히 드시고 빨리 건져 올리세요.
근데 진짜 훔치고 싶은 욕구가 너무 40, 16.1, 2, 3, 이게 16.5cm가 돼야 되는데, 잡히긴 잡혔어. 잡히긴 잡혔어. 잡히긴 잡혔어. 잡혔어. 오, 우와!
오, 좀 커!
이거 가능성 있어.
약간 커, 약간 커. 약간 커.
이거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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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가능성 있어, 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자.
여기 있잖아, 자.
가면서 왜 이거
오, 해줘.
너무 크기 때문에 놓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laughs> 어, 어.
어?
가지고 와, 여보. 자, 여기 있잖아.
그래서 찍고 있어.
어.
자, 우와. 얘는 턱도 없다. <laughs> 택도 없다, 씨.
욕하신 거 봐요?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드디어! 드디어!
팔아.
아우, 씨, 얘는 아까보다, 아이씨, 아까보다 많이 작네.
어림 한 푼어치 없어?
진짜.
자, 심기일전 하셨으면.
자, 땡겨볼까요? 근데 큰 거 한 마리면 되잖아, 우리가. 그지?
그러니까.
오.
던져.
놀면 뭐하냐? 막간을 이용해 푸시업 좀 해주자. 오운완이다.
요거 좀 큰 거 같은데?
별론데? <laughs> 별론데? 테스 형에게 계란?
삶의 쓴맛을 보여주는 것? 얘들이 게맛을 알아? <laughs>
오늘이 어부로서 첫 데뷔였는데요. 자, 느낀 점, 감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그래도 저의 끈기 있는 모습? 사람들 다 갔는데 저 끝까지 한 마리 잡겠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 잡은 거는 한 4, 50마리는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16.5cm가 안 돼서 두 마리가 한 16cm는 넘었는데, 밤생활 해준
테스 형 좀 잡으셨어요?
못 잡았죠.
근데 표정이 아주 밝으시네요. <laughs>
<laughs>
어떻게 된 거죠? 표정이 왜 밝으신 거죠?
내가 밝은 이유는 내일 또 오면 되니까. 내일은 꼭 자급자족의 꿈을 이뤄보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